행복한 노후를 위해 바꿔야 할 생활습관 10가지. 첫째, 몸 쓰는 시간을 일정하게 만든다. 걷기, 가벼운 운동을 하루 30분, 주 3회 정도는 기본으로 넣어야 한다. 운동은 치매, 우울, 심혈관 질환을 동시에 줄이는 만능 보험이라 생각하고 날씨, 기분과 상관없이 루틴으로 만들어라. 둘째, 밥상에서 배부름보다 가벼움을 선택한다. 포만감 100%까지 먹는 습관 대신 7, 80%에서 숟가락을 놓는 연습을 하자. 탄수화물 덜고 채소, 단백질, 좋은 기름을 늘리면 체중, 혈당, 기력이 동시에 안정된다. 셋째, 수면을 남는 시간이 아니라 하루의 첫 일정으로 본다. 졸릴 때까지 버티다 자는 생활을 버리고 취침, 기상 시간을 일정하게 맞춰라. 밤 11시 전후에 자고 7시간 안팎을 자면 면역력, 기억력, 기분이 눈에 띄게 달라진다. 넷째, 병원은 아프기 전에 가는 곳이다. 통증이 심해지고 나서야 병원 찾는 습관은 노후에 큰 비용과 후회를 남긴다. 연 1회 정기검진, 치과, 안과, 정형외과를 미리 챙기면 조기 발견이 인생을 바꿀 수 있다. 다섯째, 혼자 버티기 대신 도움을 요청한다. 무조건 참고 견디는 건 미덕이 아니라 건강과 관계를 망치는 지름길이다. 몸이든 마음이든 힘들면 가족, 친구, 전문가에게 SOS를 보내는 것이 오히려 책임 있는 태도다. 여섯째, 사람을 줄이되 관계의 질은 더 깊게 만든다. 연락만 수십 명인 인맥보다 속 얘기를 할 수 있는 두세 명이 노후를 버티게 해준다. 잡담만 나누는 사이보다는 고민, 기쁨을 함께 나누는 관계를 의도적으로 키워라. 일곱째, 경청하는 어른으로 바뀐다. 자녀, 손주에게 자꾸 가르치려고 들면 어느새 주변의 사람이 줄어든다. 묻고 들어주고 공감하는 태도를 가지면 젊은 세대가 먼저 찾아와 이야기를 나누게 된다. 여덟째, 돈 쓰는 기준을 남 보라는 소비에서 나와 가족에게 남는 소비로 바꾼다. 과시용 물건, 몸에 안 맞는 선물보다 건강, 관계, 경험에 쓰는 돈의 만족도가 훨씬 크다. 여행, 취미, 교육, 가족 외식처럼 기억으로 남는 소비를 늘리면 삶의 재미가 달라진다. 아홉째, 디지털을 두려워하기보다 조금씩 친해지는 것을 목표로 한다. 스마트폰, 은행 앱, 영상통화 정도만 능숙해져도 정보, 관계, 편의성이 크게 넓어진다. 자녀, 손주에게 배우거나 교육원, 복지관 강좌를 활용해 한 달에 한 기능씩만 익혀도 충분하다. 마지막으로 나이는 숫자가 아니라 역할의 재설계라고 받아들인다. 직장, 육아 역할이 끝났다고 인생이 끝나는 건 아니다. 봉사, 취미, 파트타임 일 등 나에게 맞는 새 역할을 찾는 사람이 노후 우울감에서 가장 빨리 벗어난다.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